저 오늘 드디어 출장 가요.
Head start, baby, du vet chicksa mine har det. Om du ligger bak, er det vi som sier ha det. Heller ned på høykant, alt det vi får tak i. Du vet, du vet, du vet at det her er vanlig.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신입 에디터와 촬영을 갈 겁니다. 저 뒤에 이리 와 인사해주세요.
저 오늘 드디어 출장 가요. 안녕하세요. 정사원입니다. 저 오늘 팀장님이랑 같이 라스베가스 출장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에어캐나다 카운터 앞에 나와 있는데 원래 네, 에어캐나다예요.
네. 네. 오늘 에어캐나다인가요?
무려 저희가 네, 이게 메이플색이라고요.
그래서 룩이
<laughs>
<laughs> 한번 빙그르르 돌아주면 안 될까요?
네.
오, 대박.
네, 에어캐나다 룩입니다.
에어캐나다가 스타 얼라이언스였죠? 이번에 저희가 장거리 비행이니까 아무래도 마일리지 적립이 많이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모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마일리지 카드를 하나 새로 발급을 받았습니다.
네. 마일리지 카드 발급 받았구나.
네, 최근에 추천을 받아가지고 롯데카드 L.Class L20이라는 카드를 받아서 오늘 첫 개시할 거예요.
아, 그럼 이따 라운지도 그걸로 들어가나요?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에어 캐나다 씨가 체크인하러 가십니다. <laughs>
생의 면세타라고요.
오늘은 우리 시간 좀 많아서 라운지 2개 갈 거예요.
그나요?
네, 우리 아시아나 배정 받았는데 밥이 맛있는 마티나로 가서 든든히 배를 채웁시다.
네. 안 그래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L.Class 카드가 스카이허브 라운지랑 마티나 라운지를 1년에 4번까지 쓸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이걸 개시할 생각입니다.
아, 1년에 4번이면 가족끼리 한 번에 무료 이용도 할 수 있겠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래서 친구랑 오든 뭐 가족이랑 오든 다음에도 이걸 꼭 한번 다시 쓸 생각이에요.
맛있어요?
나봉.
안녕하세요. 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스베거스로 출장을 가고 있는 정사원입니다.
프고의 이번 비행은 인천에서 에어캐나다 B787-9을 타고 밴쿠버에서 환승 후에 라스베가스로 가는 일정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정사원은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아, 어메니티 준비하고 있었구나. 저 뒤에 우리의 인형이 보인다.
너는 돈 내고 가는 거니?
<laughs> 아, 테이블 진짜 크네. 완전 널널하다. 이것도 너무 좋고. 여기다 핸드폰 넣어놓고 충전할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좋아.
네, 안녕하세요. 라스베이거스로 출장을 가고 있는 정사원입니다. 저기 에어캐나다 로고 보이시죠? 저는 지금 에어캐나다를 타고 밴쿠버를 경유해서 라스베가스로 가고 있는데요. 에어캐나다에서 나눠주는 amenity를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amenity는 가죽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로고가 써져 있긴 한데 이게 어느 회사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이렇게 에어캐나다의 시그니처 색상이 들어간 양말입니다. 안대가 있습니다. 귀마개.
자, 아직 엄청나게 멀었어요. 밴쿠버까지. 기내 엔터테인먼트 타임. 일단 영화. 뭐가 있을까요? 어디 보자. 9시간이나 가야 되니까 영화가 좋은 게 많아야 돼요. 보헤미안 랩소디. 저 이거 아직 못 봤거든요. 대박인데. 봐야겠다. 아, 근데 다 영화네. 에어 캐나다가 가지고 있는 기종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나와요. 오, 봄바르디어가 있네. 아마 가장 신기종은 저희가 탄 이 787-9일 것 같습니다. 세 번이 나오나 보네요.
Doivent être rangés de façon sécuritaire. Les appareils portatifs devraient être les mode avion.
좋은 건 크게 봐야 한다고 했어요.
뜨끈뜨끈해요. 대구와 mashed potato 그리고 라따뚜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Mashed potato를 올려서.
진짜 맛있다. 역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생선 불패라고 했죠? 사태질해서 죄송해요. 오늘 저희가 탄 항공사가 에어캐나다잖아요. 이 에어캐나다가 다들 아시겠지만 캐나다의 그 flag carrier라고 하죠. 이 flag carrier를 국책항공사라고 해요. 국책항공사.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적기랑 다른 점은 국적기는 그 국가에 소속돼 있는 항공기는 전부 국적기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를 예로 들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을 비롯해서 여러 LCC들도 있죠. 뭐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 뭐 제주항공.
간혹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full service carrier라고 하죠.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처럼 이제 대형 항공사들을 full service carrier라고 하는데 이 full service carrier만 국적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요. 국적기는 그 나라에 소속된 항공사를 모두 국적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국책항공사는 그 국가를 대표하는 항공사를 일컬어요. 예를 들면 국가의 국기라든지 뭐 상징이라든지 아니면 국가의 이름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들어간 항공사를 flag carrier, 국책항공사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한항공이 flag carrier겠죠. 그 태극 마크도 들어가고 Korean Air, 코리아가 들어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에어 캐나다는 캐나다의 flag carrier가 되겠습니다. 막간 상식이었어요. 짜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맛있어요, 진짜. 저 원래
진짜
이렇게 거울이 있고요.
조그마한 세면대랑 쓰레기통이 있고.
여기는 amenity가 뭐가 있나? 핸드크림이랑 미스트, 우와, 미스트 있네요. 이렇게 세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변기도 있고요. 보다시피 굉장히 협소한데 벽면에는 캐나다 심벌이죠. 단풍나무 잎이 그려져 있어요.
기내식 맛있었죠?
너무 너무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니, 나는 비즈니스 퍼스트 많이 타봤는데 비즈니스석 중에서 진짜 최상위 클래스인 것 같아, 기내식이.
네. 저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진짜 계속 막 이 미간 찌푸려지고 이 진실의 미간.
뭐라고요? 루지?
루즈요, 루즈.
루즈?
네.
Welcome to Las Vegas! 베가스에 왔어요. 우와. 더 클럽.
클럽 그쪽에 물어보면 알지 않을까요?
네. 와, 여기 공항에도 카지노가. 진짜 생소한 광경이다. 네, 저희가 더 클럽 라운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이 빠듯할 줄 알았는데 많이 남아서 오늘도 라운지를 2개 가보려고 해요.
네, 여기 더 클럽 라운지도 라운지 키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Go go!
다시 등장한 빨간 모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밴쿠버에서 인천으로 가는 마지막 여정이죠. 네, 그 에어 캐나다 항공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탑승한 기종은 갈 때와 마찬가지로 보잉의 B787-9 항공기인데요. 네, 여러분, 제가 탄 비행기가 B789잖아요. 이게 보시다시피 창문이 없는 비행기란 말이에요. 지금 제가 되게 어둡게 해놓은 상태인데 이걸 밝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때요? 확 밝아졌죠? 이륙을 하면 바로 기내식이 나오니까 기내식 먹을 때 다시 셀프캠으로 찾아올게요. 마음 같아선 손으로 들고 먹고 싶지만 비행 내내 엄청 먹었는데 그래도 또 들어가네요.
에어 캐나다는 기내에서 라바짜 커피를 즉석에서 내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커피 맛을 잘 몰라서 그냥 좋은 거겠거니 하고 먹고 있어요. 이제 한국이네요. Welcome back to Korea. 너무 아쉽네. 정말 장거리 비행이었어요.
자, 에어캐나다 촬영 잘했어요?
네, 드디어 11시간 반에 엄청나게 긴 비행을 마치고 도착했어요. 근데 비행이 별로 힘들지 않았던 건 기내식이 너무 맛있었다는 거.
진짜 맛집, 맛집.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우리의 기나긴 라스베가스 출장 여기서 끝!
드디어 끝났어요.
안녕!
안녕.